좁은 공간에서 편안한 휴식을 원하는 당신을 위한 해답, 1인용 소파베드를 소개합니다. 사용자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6단계로 조절 가능한 등받이 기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각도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접이식 설계 덕분에 이 제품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뛰어난 공간 활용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부모님께 선물로 드렸을 때의 용이한 조립과 TV 시청 시의 편안함에 높은 만족감을 느끼셨습니다. 등받이의 다채로운 활용성과 고급스러운 쿠션은 일상 속 다양한 상황에서 큰 도움을 줍니다. 지금 바로 1인용 소파베드로 당신의 공간에 모던한 감성을 더해보세요. 각도 조절로 맞춤형 휴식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공간 절약의 마법 같은 솔루션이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편안한 휴식을 원하는 분들께 소파와 침대를 하나로 결합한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합니다. 바로 1인용 소파 베드입니다. 이 제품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각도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대로 휴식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사용자의 후기에 따르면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볼 때 각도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합니다. 특히 작은 공간에서도 아늑하게 쉴 수 있어 큰 만족감을 준다고 하네요. 오늘부터 당신의 생활 공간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바로 1인용 소파베드를 만나보세요. 공간 절약의 혁신과 스타일의 완성, 1인용 소파베드를 소개합니다. 좁은 공간에서 가구 배치로 고민하셨던 적이 있나요? 이 소파베드가 그 해결책입니다. 접이식 3단 구조로 필요할 때는 침대로, 평소에는 소파로 변신하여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합니다. 아크아텍스 생활방수 원단으로 실용성을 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인테리어에 세련된 포인트를 선사합니다. 사용자들은 깔끔한 디자인과 접이식 기능 덕분에 나만의 공간을 갖기에 최적이라고 평가합니다. 또한 아크아텍스 소재 덕분에 관리가 쉬워 일상의 오염에도 강하다는 점을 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변화시켜보세요. 직접 경험해보세요.